조이콘 N 그리고 프로 컨트롤러를 충전할 때 쓰는 충전 거치대를 가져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입니다. 네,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닌텐도 스위치 주변기기인데요. 저번에도 했었죠. 하지만 혹시 다른 분들이 이런 거 사시는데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네, 이번에 나온 물건은 닌텐도 스위치에 쓰는 조이콘 N 그리고 프로 컨트롤러를 충전할 때 쓰는 충전 거치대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도브사의 충전 거치대인데요. 이름이 특이하죠, 도브. <laughs> 뭐 특이한 건 아니지만 뭐 어쨌든 우리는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도브라고 돼 있으니까 저도 순간 비누가 생각이 나버렸어요. 뭐 어쨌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자, 이 제가 충전 거치대를 왜 샀냐. 제가 이제 보통 닌텐도 스위치 하는 사람들이라면 조이콘이 기본적으로 4개는 있죠. 기본으로 주는 거 2개랑 따로 사는 거 2개 다 합해서 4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쓰고 서로 반대 끼고 충전하고 서로 쓰고 반대 끼고 충전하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딱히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조이콘을 2명씩 썼을 때는 딱히 문제가 없었는데 4명이 한꺼번에 쓰다 보니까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여러 명이 같이 게임을 할 때는 꼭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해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충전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사버렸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한둘이 아닐 거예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샀는데 이거는 조이콘만 충전이 되는 게 아니고 보시는 대로 프로 컨트롤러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샀어요. 하지만 주의하실 게 있는데 도브 차징 독이 프로 컨트롤러가 충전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그거 잘 주의해서 하셔야 돼요. 안 되는 건 프로 컨트롤러가 안 꼽혀 있어요. 그냥 이렇게만 돼 있으니까 이거는 꼭 주의하셔서 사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뜯냐? 이쪽으로 뜯는 거구나. 아, 제가 아직 그 칼을 못 찾아가지고, 아, 또 이거 니퍼로 또 뜯게 생겼네. 그냥 이렇게 뜯을게요. 아, 손톱으로 뜯지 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은 바로 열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오, 조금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제 이게 충전 거치대고요. 네, 보이시는 대로 이게 충전 거치대고, 그리고 이게 공짜로 주는, 공짜는 아니죠. 어쨌든 USB-C 타입 케이블이에요. 좋죠. 이것도 주고. 자, 이걸 어떻게 충전을 하느냐? 보이는 대로 저 그림과 똑같이 이렇게 여기다가 이거를 쏙 꼽아주면 됩니다. 이러면 충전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충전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충전이 되는 거예요. 다만 이 부분은 이렇게 충전을 하고 프로 컨트롤러는 이 부분밖에 충전이 안 되니까 이 부분을 여기다가 갖다 끼고 그림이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을 여기다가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 네, 이 부분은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자, 아마 조금 이게 헐렁거리는 게 조금 불안하네요. 뭐 어때요? 자, 그럼 과연 이게 충전이 똑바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을 해보는 이유는 이거 있잖아요. 케이스 때문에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어서 되도록이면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충전이 됐으면 좋겠네요. 케이스 꼽고도 충전이 안 되면 솔직히 이거는 저는 쓸 일이 없습니다. 충전할 때마다 케이스를 뺐다 꼈다 할 수도 없는 일이니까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를 여기가 아니구나. 어디지 이거? 아, 여기구나. 여기를 꽂고 여기 스위치 있어요. 스위치를 켜줘요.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초록색 불빛이 나와요. 근데 이제 조이콘을 꼽아주면, 오, 좋다. 다행입니다. 빨간색 불빛이 나옵니다. 이게 충전 중이란 뜻이에요. 이게 충전이 다 되면 이렇게 초록색 불빛이 나옵니다. 이것도 이렇게 꼽아주면 완벽하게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대망의 프로콘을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싶은데 이건 내가 이쪽으로 해버렸네. 이쪽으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충전하시면 되고요. 제 예상으로는 이 양쪽 두 개가 다 빨간색 빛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닐 수도 있고요. 뭐야? 아니네요. 뭐야? 프로콘은 빛나는 그게 없는 건가? 아닌데? 이럴 리가 없는데? 이게 초록색이잖아요. 근데 충전되네요. 충전되네요. 저는 여기나 여기 부분이 빨간색으로 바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안 바뀌어요. 그 프로콘을 보시면 충전이 될 때 케이블 꼽으면 이제 이 왼쪽 부분이 충전 빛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충전 빛이 나는데 이거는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꽂고 여기 보시면 희미하게 보이세요? 희미하게 주황색 빛이 나오고 있어요. 진짜 희미해요. 지금 영상으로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네요. 여기 주황색 빛 보이죠? 제가 지금 중간으로 잡아놨거든요. 이게 지금 보이기 때문에 충전이 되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근데 좀 안타깝네요. 프로콘 충전하는 게 제대로 보이지 않는다는 게 조금 안타까운데 뭐 이 정도는 뭐 괜찮다고 봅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좋다고 생각이 돼요. 특히 이 불빛이 아주 이뻐요. 깔끔한 게 정말 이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케이스 끼고도 충전이 된다는 게 아주 행복하네요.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이 거치대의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걸 안 꼽아도 되고 대신 이거를 꼽아도 된다는 거죠. 그죠? 오, 이거 신기하네. 보시면 아시겠는데 충전이 뒤에 거부터 충전이 되네요. 그러니까 이쪽을 안 꼽으면 이렇게 충전이 되고, 내가 아닌가? 그냥 지 멋대로 충전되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그 배터리가 없는 거부터 충전하는 걸 수도 있어요. 맞네. 아마 없는 거부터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 앞에서 뒤에서 그런 게 아니고, 아니 뭐 그런 게 당연하겠죠. 뭐 어쨌든 괜찮습니다. 이 불빛도 예쁘고요. 그죠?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조이콘 전용 충전독. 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충전 거치대는 여기 있는 거 말고도 많은 다른 회사의 제품들이 있어요. 저는 이게 그냥 가장 많이 퍼져 있기에 저도 한번 사본 건데 괜찮은 것 같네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처음 본 감상으로는 잘 꼽히고 충전도 잘 되는 것 같아요. 다만 안타까운 게 프로콘 충전할 때는 딱히 프로콘에 대한 표시가 뜨질 않는다는 게 좀 안타깝네요. 아니면 제가 이게 제품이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원래 이게 충전이 되면 초록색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 보면 그냥 제품이 잘못된 걸 수도 있고, 하지만 충전은 되니까 굳이 뭐 이것 때문에 단품이나 이런 건 할 정도는 아니고요. 뭐 값이 싸기도 하고요. 이거 한 10,000원? 10,000원밖에 안 하던데. 그러니까 어쨌든 혹시 이런 식으로 충전할 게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전 지금 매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